안녕하세요. 국악샘 최지안입니다. 오늘은 뱃노래 세 번째 시간을 갖겠는데요. 제가 먼저 어떻게 부르는지를 먼저 한번 맛배기로 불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기야 디어 차 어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간다. 창에 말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어기야 디어 차 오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 가란다. 네, 잘 들어보셨나요? 오늘은 먼저 배웠던 뱃노래 멜로디랑 조금 다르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. 저희 민요 하시는 선생님분들의 윗대 선생님분들께서 또 이렇게 또 맛배기로 재미를 느껴서 이렇게 부르시는 멋들어진 음으로 이렇게 멜로디가 부르시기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런 것도 맛배기로 배우시면 사이사이에 또 재미있는 명곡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뱃노래를 더 재밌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낮게 불러서 표현하는 가사 창에말리. 근데 또 이 창에말리 가사를 꼭 낮게 내려서 불러야 된다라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내 표현대로 부르시는 게 가장 장점이긴 한데요. 또 이렇게라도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창에말리. 자, 제가 맨 처음에 앞에서 창에 말리 이렇게 내려 불러드렸잖아요. 자, 한번 짧게 짧게 한번 저와 따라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창에 말리. 네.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네. 깜빡거린다. 네, 자, 한 번 더 다시 따라해 보시겠는데요. 강에 말리. 네. 네, 자, 앞에 아주 평범하게 힘을 쭉 빼시고 장에 흐르는 것처럼 쭉 뻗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마, 음이 말리에서 마 이음에서 살짝 건드려지는 음이 있어요. 마, 마, 마 이게 아니라 그냥 흐르듯이 마 음이 어떻게 보면 계단보다도 그냥 훌렁 이렇게 넘어가는 마 지읒자 느낌의 그 음 선율이 지나가는데요. 말리 말리 할리 하시면 안 돼요. 연결하신다고 말리 이렇게 하시는데 말리 이렇게 발음 중요하신 거. 자, 한번 말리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리는 리 툭 떨어뜨려 내려놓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 다음 먼 바다에. 자, 여기서는 앞에 한 박을 먹고 들어가시는 거예요. 자, 먼, 덩, 덕 이렇게 맨 처음에 첫 박에서 덩을 숨을 쉬시고 먼 바다에. 아시겠죠? 먼 바다에 시작. 네, 잘하셨어요. 그 다음 외로운, 외롭다도 지읒, 갈지 이렇게 느낌의 외가 아니라 위에서 외로운, 외로운, 로운 올려놓으시고 등불만 탁 해가지고 내려오시는 거예요. 외로운 등불만 되셨나요? 한번 해보실까요? 시작! 잘하셨어요. 그 다음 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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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깜빡 이렇게 세게 말씀 발음을 하시지 마시고 아주 자연스럽게 깜빡거린다 되셨나요? 깜빡거린다. 재밌으시죠? 한 번 더 창해말리 저와 함께 조금 더 길게 따라해 보실까요? 창해 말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자, 여기 뒤에서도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, 이 깜빡거린다에서도 엇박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. 자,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자, 깜빡 정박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어떤 방법으로 하시든지 무관합니다. 저와 함께 그러면 창해말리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? 창해 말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잘 되셨나요? 네. 자, 또 이 절수가 지금 내려서 부르셨잖아요. 그 다음엔 한번 그러면 부딪히는 이 멜로디의 기본보다 좀 더 높여서 부르는 방법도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실까요? 바람아 앞에 잔명등은 꺼지건 말건 우리들의 사랑만은 변치 말란다. 요렇게도 불러드리거든요. 자, 한번 그러면 요 바람 앞에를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? 바람 앞에 잔명등은 잘하셨어요. 꺼지건 말건. 자, 여기서도 자, 엇박으로 꺼지건 말건 이렇게 부르셔도 돼요. 꺼지건 말건 시작. 잘하셨어요. 그 다음 우리들의 사랑만은 자, 그 다음 변치 말란다. 네, 잘하셨어요. 자, 변치 마잔다 앞에서도 자, 여기 먹고 들어가시는 거. 변치 마잔다. 되셨나요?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어떠셨어요? 재밌으시죠? 그럼 저와 함께 바람 앞에 잔명등을 한 번 더 조금씩 길게 길게 한번 따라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앞에 잔명등은 꺼지건 말건. 에이. 우리들의 사랑만은 변치 말란다.
네, 제가 정박을 또박또박 이렇게 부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엇박이고 또 정박에 이렇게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자꾸 입 모양이 좀 다르게 나갈 수도 있는데요. 자, 어떤 방법이신지는 설명을 들으시면 또 알아들으셨을 테니까요. 저와 함께 오늘 바람 앞에 잔명등은 한 번 더 같이 쭉 불러보실까요? 바람 앞에 잔명등은 꺼지건 말건 우리들의 사랑만은 변치 말란다. 네, 잘하셨습니다. 오늘 배우신 거 그러면 한꺼번에 같이 이어서 저와 함께 부르시면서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, 후렴부터. 어기야디어 차 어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 향해 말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어기야디어 차 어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 바람 앞에 잔명등은 꺼지곤 말곤 우리들의 사랑만은 변치 말란다. 어기야디어 차 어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 네, 여기까지 뱃노래 배워보셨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샘 많이 사랑해주세요.